PT의 길이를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여기가 직각이 되는 게 벌써 두 개예요. 여기 지름이니까 여기도 직각이고요. 중심에서 접점까지 연결해도 직각이 되겠죠. 직각이 두 개 나오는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요 길이니까요. 요 길이니까 요걸 이용해 볼게요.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중심에서 접점까지 연결하면 수직이 되겠죠. 여기는 8이 나오고요. 자, 우린 요 길이만 찾으면, 요 길이만 찾기만 하면 요 길이가 나오겠죠. 여기가 30도니까 여기도 30도가 나오고요. 여기는 30도죠. 이등변이니까 그럼 여긴 60도가 나오네요. 그럼 여긴 정삼각형이 되겠죠. 여기 여기 똑같으니까 여긴 정삼각형이 됩니다. 다 60도가 되겠고요. 그럼 여기도 8이 되겠네요. 여기는 8이 되겠고, 여기도 뭐가 나옵니까? 8이 나오죠. 여기도 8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가 30도였죠? 여기가 60도였죠? 그럼 여기도 30도가 나오겠죠? 여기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8 나오네요. 자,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했을 때 직각삼각형이고요. 여기가 8이고 여기가 16이죠? 여기는 30도고요. 여기는 60도니까 1대 루트 3대 2. 여기다가 루트 3만 곱해주면 되겠네요. 8 루트 3이 되겠네요. 1대 루트 3대 2. 답은 8 루트 3.